스피커 보스 무조건 해준다. 아니, 너는 다른 또 스피커? 아니, 스피커 몇 명? 우리 스피커 복수를 하기 위해서 복수하러 왔다. 너도 같이 함께 복수할 건가? 네, 가자. 호박괴물은 치료하고 있어. 좀만 기다려. 나 먼저 잠깐만 갔다 올게. 어디죠? 제국의 기술 날라다니기. 됐고, 우리 전투, 우리 스피커들을 다 들어라. 우리 스피커 딸 가자. 우리 복수를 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간다. 네. 난 일단 날아가서 간다. 일단은 일단 그 녀석 위치는 알기 때문에 빨리 가자고. 아, 잠깐만, 너무 나 여기 잠깐만 기지를 보자고. 여기서 보이는 것만 여기서도 보여. 잠깐만, 내가 일단 길을 가보자고. 30 버스 제가 일단 처리하고 왔습니다. 그렇군. 그래가지고 그 녀석들은 스피커는 죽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스피커 군단들이 우리를 죽이려고 복수하러 왔습니다. 오호라, 그러면 재밌겠군. 당장 우리 부하를 소환해라. 네, 대장님, 갔다 오겠습니다. 얘들아, 대장님께서 우리 부하들을 소환해서 저 녀석들 잡아먹지. 가자. 재밌었겠. 몰래 암살해야겠군. 이게 바로 암살. 아이고야, 실패했네. 아니, 거기 누구야? 끼라고 알겠군. 야, 덤블링. 어차피 딱 맞췄어, 스피커님. 끈, 잘 됐어. 지금이다, 반격이다. 어, 못 맞지. 이래. 발로 저기. 이봐, 스피커맨들, 난 얘를 데리고 싸우겠으니 너는 보스들이나 잡고 있어봐. 내가 그렇게 당할 것 같아. 너 죽었어, 이 자식. 덤벼라. 우리 호박 괴물한테 복수다. 발로 차기. 그리고 스피커 복수.
하나.
재밌겠구만. 아.
지금이다. 울트라 슈퍼 발로차기 스피커 복스다. 스피커 복스. 울트라 짱짱 폭탄 펀치. 복수. 나 복수다. 복수하고 갈 거야. 죽을 때 같이 죽자. 이 자식 여기 있다. 펀치. 와. 드디어 보스를 죽였어. 그래도 여기까지. 나도 오늘 여기까지군. 힘 많이 썼다. 여기까지. 수고 많았다. 괴물. 재밌게 보신 여러분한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이제 이 시리즈는 끝났습니다. 다음 편에서는 로블록스 편으로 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